자, 오늘은 저희 가온카라반에서 이 알코 커플러가 장착된 카라반을 견인차에 체결하는 방법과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조 먼저 보시면 이 앞쪽에 이제 알코 이중 커플러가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쪽으로 이제 알코 tongue jack, 그 다음에 클램프 핸들, 사이드 브레이크, 그 다음에 이제 카라반과 이제 견인차의 등화 장치를 연결해주는 13핀 케이블, 그리고 이제 여기 안전고리 케이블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카라반은 이제 커플러 체결하시기 전에 이 견인차의 견인볼보다 이 커플러 높이를 높여 주셔야 되는데요. 이때 사용하시는 게 이제 tongue jack을 왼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돌리시면 이제 카라반 전축이 들리면서 이 커플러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견인볼보다 이제 높게 올라와 있으면 이제 견인차를 후진해서 맞추시는 방법도 있고요. 그다음에 공간이 없으면 이제 카라반 무버를 사용해서 맞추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. 이 위치 맞추실 때 커플러 옆쪽에 보시면 요 검정색 캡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견인차의 견인볼하고 일직선이 되도록 맞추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상태로 위치를 시키셨으면 이제 tongue jack을 시계 방향으로 쭉 끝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tongue jack을 쭉 내리시다 보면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이 앞쪽에 알코 커플러 중에 안쪽 레버가 자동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견인볼이 체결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바깥쪽 레버는 이렇게 힘껏 눌러 주시고요. 이제 바깥쪽 레버까지 다 체결이 됐으면 여기 앞쪽에서 이 플라스틱 옆에 연두색 부분이 튀어 올라왔는지 꼭 육안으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지금 체결이 잘 다 된 상태고요. 다음으로 tongue jack을 마저 끝까지 다 올려주는데요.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tongue jack 바퀴가 이제 들어갈 수 있게 양쪽으로 이렇게 홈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이 홈 부분에 꼭 맞게끔 끝까지 돌려서 딱 흔들리지 않게 체결을 해주신 다음에 이 tongue jack을 한 손으로 잡아주시고 이제 반대쪽 손으로 이 클램프 핸들을 풀어줍니다. 이렇게.
클램프 핸들을 풀어 주시고 이 tongue jack을 알코 섀시 안쪽으로 바퀴가 들어가도록 위로 당겨서 다시 클램프 핸들을 잠궈 주시면 됩니다. 이 클램프 핸들은 조금 이제 체중을 실어서 꽉 잠궈 주셔야 되고요. 잠그신 다음에는 tongue jack을 흔들어서 유격이 없이 잘 고정이 됐는지 확인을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다음으로 이 등화 장치를 연결해주는 13핀 케이블을 연결할 건데요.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13핀 하네스의 이 동그란 부분을 기준으로 6시 방향에 이 홈이 와 있어야 되고요. 이 홈이 이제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다시 안쪽 핀을 돌려줘서 이 방향으로 핀이 오게끔 잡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견인차에 이 13핀 전기 케이블을 연결하실 때 그냥 바로 이렇게 카라반에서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시면 주행 중에 케이블이 바닥에 끌리거나 이제 단선되는 사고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. 13핀 케이블을 이 위쪽으로 한 바퀴 걸쳐 놓듯이 이제 올려 놓으신 상태에서 체결을 해 주셔야지 사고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견인 차측에 있는 여기 핀을 보시면 아까 보셨던 그 홈이 딱 6시 방향에 가도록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끼워 주신 상태에서 이 앞쪽 동그란 부분을 잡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딱 돌려주시고 뚜껑을 놓으시면 이 뚜껑 안으로 아까 보셨던 동그란 부분이 완전히 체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체결하시면 등화장치가 견인차하고 카라반이 연결된 상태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안전고리. 안전고리는 견인차에 보시면 이 견인장치 몸체에 이제 안전고리를 걸 수 있는 이 홈들이 보통 두세 군데 정도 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맞는 부분에 이렇게 비너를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체결 다 하셨으면, 만약에 아까 전에 이제 이동을 무버로 하셨으면은 무버를 반드시 해제를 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출발하시기 전에 사이드 브레이크 반드시 내리는 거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
자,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셨으면 이 알코 커플러를 견인차하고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. 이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건 첫 번째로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나중에 잡게 되시면 이제 견인볼이 해제되면서 카라반이 굴러가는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. 항상 1번으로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아 주시고요. 그 다음 순서로 이제 13핀 전기 케이블과 안전고리를 빼주시면 됩니다. 케이블 빼실 때는 한 손으로 뚜껑을 열어주시고 이제 체결하실 때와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끝까지 돌리셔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안전고리 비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 빼주시면 됩니다. 이게 간혹 가다가 나중에 이제 견인고리, 이 안전고리하고 이 13핀 전기 케이블을 이제 해제하는 거를 깜빡하셔서 사고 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앞쪽 순서에서 미리 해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다 전기장치 해제 다 하셨으면 이제 tongue jack을 이제 한 손으로 tongue jack 몸통을 잡아주시고 이제 반대쪽 손으로 이제 클램프 핸들을 이렇게 풀어 주신 다음에 위쪽으로는 이 tongue jack이 한 주먹 정도 남게 내려주시고요. 이제 바닥에 tongue jack 바퀴가 닿기 직전까지 내려주시고 이 클램프 핸들을 조여서 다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이제 알코 이중 커플러 중에 바깥쪽 레바를 끝까지 올려주시고 이제 왼손으로는 이 안쪽 레바를 이 끝까지 들어주신 상태로 이제 고정을 해 주셔야 돼요. 이거를 끝까지 올려서 잡아 주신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이제 tongue jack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카라반 전축을 쭉 견인볼 위에 올라올 때까지 들어주시면 이제 되겠습니다. 이렇게 카라반 분리해 주시고 이제 안전고리 13핀 케이블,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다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 견인차를 이동하시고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.